누굴 찍는 거예요?
안녕하세요. 네?
누굴 찍는 거예요?
아, 저 브이로그요.
아, 진짜?
<laughs> 아, 고맙습니다. 한국 들어오는 걸 안 찍어가지고.
먼저 지나갈게요.
원씨, 하트 한번,
아, 근데 여기서 찍겠죠, 이제.
자, 기다렸다가 갈게요.
하트 한번.
기다렸다가.
원씨 여기 라이브로 보고 있는 팬들한테 인사 한번 해주세요.
아! 안녕하세요. 저 한국 잘 돌아왔습니다.
여기.
스타뉴스 시청자 여러분들.
여기, 여기, 여기.
네, 원호 앞으로도 많이 사랑해주시고, 제 하트 많이 받아주세요.
아우, thank you, thank you.
<laughs> Thank you, thank you.
야, 성에 아끼네.
아, 한국 시원하다.
렌즈에.
원호야, 가서 맛있는 거 많이 먹어.
아, 잠깐만.
호석아, 고생했어.
Thank you.
아, 예. 뮤지컬 재밌게 하고 왔고요. 일본 날씨가 되게 더웠는데 한국 돌아와서 되게 또 시원했는데 한국에서도 이제 앞으로 멋있는 분들 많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오빠 잘생겼어요.
감사합니다. 잘 다녔습니다.
<laughs>
여기도요. 네, 감사합니다. <laughs>
네, 이동하겠습니다.
기자인 줄 알았네.
저 오른쪽으로 조금만 갈게요. 오른쪽으로. 오른쪽으로.
바로?
아야, 여기. 라바콩 있었어.
어우.
오, 바람이 많이 부네.
저희 차 오른쪽에 있습니다. 오른쪽에.
저기.
좀 나올게요. 아, 왼쪽, 아, 저쪽에 있구나.
뭐야, 저거야?
차 왜 이렇게 바꿨어? 저기다 주차를 했는데.
어우. 원씨, 일본에서도 근육 치고 왔어요, 또?
네?
뒤에 기둥 조심하세요.
운동하고 오신 거예요, 일본에서도? 잘 가시세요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다음에 또 봬요.
잘 가. 안녕. 저녁 맛있는.